찬송가 삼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십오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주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우리 자신의 생각이 멈춰지고 오직 복음에 집중함으로 성령의 인도 따라가는 매 순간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는 전도자의 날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 두 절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이번 주간 말씀 흐름이 어, 사람 바라보지 말고 속지 마라입니다. 어, 계속 전도자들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말씀 흐름을 놓치지 마라. 어, 말씀 언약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하십니다. 이번 주 말씀에 계속 어, 사람 바라보지 마라. 사람 바라보는 것은 사단의 전략이다. 어, 사단은 끝없이 교회에 와서도 현장에 가서도 사람 바라보고 사람 보며 낙심하고 사람 보고 시험, 시험 들게 합니다. 우리가 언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와서도 주일날 주중에 현장에 있다가 주일날 교회 와서도 사람 바라보며 낙심하게 만듭니다. 시험 들게 만듭니다. 그것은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사람 바라보지만 사람 바라보는 인앙생활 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는 신앙생활 해야 된다. 계속 이번 주 말씀의 흐름이었죠. 어, 오늘 금요일인데 이제 이, 내일이면 한 주가 갑니다. 이번 주 나는 어디에 집중을 하였으며 어떤 말씀을 잡았고 또 어떤 말씀의 흐름을 따라 또 여정을 가고 있는지 또 주말쯤 되면 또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겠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의 역사, 항상 본질 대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역사로 하루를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본질이고 우리가 누려야 할 어, 믿음이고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구십구 퍼센트의 믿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의 믿음을 원하신다고 항상 언약 주시죠. 그래서 항상 눈을 뜨면 보는 거, 듣는 거, 우리 의식에서, 무의식에서 기도와 연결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현장 가운데서는 주중에 받은 언약의 말씀이 현장에서 생각나야 하고 또 저녁에는 치유의 시간, 하나님 앞에 깊은 호흡과 함께 감사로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서밋이고 그것이 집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기도수첩 말씀에 보시겠습니다. 교회와 현장과 시대를 살릴 렘넌트, 그리고 렘넌트는 이것을 실제로 준비해야 한다 말씀 주셨거든요. 어, 서밋 타임을 가지란 말씀이었어요. 서론에 보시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았습니다. 포로 신세가 되어서도 하나님과 통하는 시간이 있었기에 열악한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불신자 상사와 강대국을 살리는 서밋의 자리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 응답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서밋 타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로 시간을 따로 내어 오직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집중할 때 살아나게 됩니다. 깊은 호흡, 규칙적인 운동, 찬양을 하거나 소리내어 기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할 때 하늘 보좌의 권세와 연결되며 이미 내 속에 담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며 이 속에서 절대 가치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서밋 타임을 가질 때 서밋의 자리로 가게 됩니다. 말씀 주셨어요. 하나님과 통하는 시간을 가지랍니다. 그리고 시간을 따로 내어 말씀하셨고요. 또 서밋 타임을 가질 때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는 언약 잡습니다. 언약 잡고 어, 한 주간에 또 문, 성구도 잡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시기는 하나님과 통하는 시간을 따로 내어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서밋 타임이고 이 서밋 타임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의 이유, 우리의 삶의 목적, 이삼칠 나라 살리고 이들을 치유하며 또 내 자신이 서밋되고 또 서밋을 세우는 이 일에 우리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으로 어떻게 내가 기도에 집중할 것인지, 어떻게 정시기도할 것인지 자기 본인이 가장 편안한 시간을 가지라고 하셨거든요. 어, 우리 대학부 청년부 렘넌트들하고 계속 그 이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삼오늘이거든요. 결국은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내 모든 스케줄 속에, 속에 있는 오늘의 전도거든요. 어제 어, 수요일날 다락방 하는 우리 렘넌트가 이 삼오늘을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침에 딱 자기만의 기도 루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거를 지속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힘도 사실은 그게 시작부터거든요. 계속 끊임없이 우리 렘넌트들하고 오늘의 말씀, 한 주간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의 하루와 우리 일주일을 인도할 텐데 그것이 쌓여서 결국 우리의 미래가 된다. 끊임없이 아이들한테 말하는데요. 한 명씩 한 명씩 도전하고 있고 또 되어가고 있는 거 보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잘 안 됩니다, 처음에. 그래서 그렇게 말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일주일에 한 번 시작하고 그 다음 주에는 또 두 번. 그리고 그 다음 주는 한 번도 안 돼. 그러면 낙심하지 말고 또 다시 도전. 끊임없이 우리는 날마다 도전, 날마다 갱신. 그게 서밋입니다. 서밋이 될 때 서밋의 자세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서밋의 자세는 서밋의 생각이 됩니다. 서밋의 태도가 됩니다. 모든 면에서 다 편해섭니다. 불신앙하지 않습니다. 불신앙하지 않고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언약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거는 처음부터 잘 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잘 되지 않고 체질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어렵지 시작하고 나면 어느새 어느 날 불신앙하고 있는 내 말, 불신앙하고 있는 내 표정, 내 몸짓, 그게 어색해지는 날이 옵니다. 그렇게 될 때 인본주의가 안 써지고 잔머리 굴리지 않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성령 인도 따라가는 말씀 충만의 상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따라오는 응답입니다. 서밋 타임을 시작할 때 서밋의 자리로 가게 되는데 이때 따라오는 응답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것을 발견하고 나면 세상이 잘못된 것을 따라가고 사람들이 틀린 것을 붙잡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 서밋의 자리에 가게 됩니다. 나, 교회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응답을 보여주십니다. 교회와 현장과 시대를 살릴 증거를 주시며 그 증거를 가지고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우리는 전 세계 이삼십칠 개 나라를 살릴 파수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한 능력으로 현장에 빛을 밝혀주십니다. 우리가 서밋 타임을 가지고 서밋의 어, 응답을 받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다고 말씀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처음에 주셨던 우리 인간의 본질의 축복, 하나님의 생명이 회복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될 때 우리는 모든 삶 가운데 걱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 주시더라고요. 인본주의 쓰지 않는다. 딴짓하지 않는다. 아무것도 필요 없는 그런 영적 상태가 된다. 이게 바로 서밋 상태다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어, 서밋, 서밋은 우리의 도전이고 목표입니다. 어, 서밋을 위해서는 날마다 갱신해야 됩니다. 우리는 말씀, 하나님의 언약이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침에 다르고 점심에 다르고 저녁에 다릅니다. 왜냐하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잡은 언약과 함께 날마다 사람을 통해서 어떤 판단과 결정과 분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갱신하길 원하십니다.
갱신은 도전이고 도전은 서밋입니다. 서밋은 치유입니다. 서밋이 이삼칠 나라 살리는 빛입니다. 그래서 어, 계속 우리는 도전합니다. 갱신이란 말이 너무 좋고 어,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이란 말이 너무 좋고 결국은 이것을 누릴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전무후무한 응답을 우리의 학업 가운데, 산업 가운데, 우리 교회에, 우리의 개인과 가정과 현장 가운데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 말 듣고 사람의 말에 좌지우지되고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잡고 또 오늘도 또 이번 주간도 내일까지 어, 어떤 응답을 받았는지, 내가 이번 주에 어, 하나님 앞에서 갱신하지 못한 건 무엇이 있는지 점검하는 그런 마무리를 한 주간 마무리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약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미리 보게 하옵소서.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오늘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내일까지 우리 주일날 새 언약 받기 전까지 우리의 본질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우리가 있는 개인 또 가정 현장에서 우리가 언약이 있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 언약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모든 흑암 저주가 꺾입니다. 지금도 삶 저주를 깨뜨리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누릴 수 있고 성령의 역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마무리 잘 하시는 그런 주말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여 하늘 보좌의 권세와 능력이 회복되고 누려지게 하옵소서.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것이 발견되고 하나님의 가장 원하시는 것이 깨달아져 영적 서밋의 응답으로 자신과 교회, 현장과 시대를 살리는 증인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